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2년식 더뉴 그랜저IG 2.5 르블랑 등급의 차량입니다. 르블랑 등급은 22년식부터 새롭게 출시가 된 등급이고요. 캘리그래피 등급보다는 낮지만 전자계기판, 스마트 센스, around view 등등 필수 옵션들만 들어가 있는 가성비 등급입니다. 그만큼 현대자동차에서도 여러모로 신경을 썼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신차가는 3,600만원가량 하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이고요. 키로수는 55,000km, 10만 킬로까지 신차 보증도 넉넉하게 남아 있습니다. 현 시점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고요. 그럼 하부까지 꼼꼼하게 살펴보고 가격은 영상 후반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2022년식 더뉴 그랜저IG 2.5 르블랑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넘버는 246거에 9789 차량이고요. 차량 문의 주실 때 차량 번호도 함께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른 문의가 가능합니다. 그 위쪽에는 전방 카메라와 고속도로 반자율주행이 가능한 레이더판이 현대마크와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 그릴 상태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LED는 full LED 라이트입니다. 조향 각에 따라 빔 패턴이 자동으로 변동되는 라이트고요. 야간에 운전하실 때 더욱 편리한 시야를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상처나기 쉬운 LED, 어디 스키차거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외관 컬러는 블랙이고요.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실내도 무난한 블랙 시트를 품고 있고요. 블랙의 블랙 조합입니다. 가장 무난한 조합이죠. 그럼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어 트림 쪽 어디 까짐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 잘하고 타셨고요. 몰딩은 알루미늄 몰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윈도우 버튼도 버튼 까짐 없이 정말 깔끔하고요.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잘 작동되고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은 약간의 사용감은 있습니다. 이런 잔주름 같은 사용감은 살짝 있지만 어디 터지거나 해진 곳 없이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고요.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는 주유구 버튼, 전동 트렁크 버튼, 차선 이탈 방지 기능 확인되고 있습니다. ambient light도 잘 나오고 있고요. 후측방 센서는 여기 사이드 미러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차량 탑승해서 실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르블랑 등급에는 전자계기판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깜빡이를 켜면 사각지대 카메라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차선 변경하실 때 보이지 않는 시야까지 확보하실 수 있는 편리한 기능입니다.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55,093km입니다. 키로수도 정말 짧고요. 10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은 물론 모든 일반 부품도 제조사의 정식 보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안심하고 선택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핸들 가죽 컨디션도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관리를 정말 잘하고 타셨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블루투스 기능, 핸들 우측으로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 차간 거리를 유지해서 반자율주행도 가능하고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까지 해주기 때문에 큰 사고에서도 방지하실 수 있습니다. 필수 옵션이죠. 스마트 센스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위쪽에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이고요. 후방 카메라, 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하단에는 깜빡이 버튼과 각종 메뉴 선택 버튼들이 있고요. 볼륨 조절 버튼도 있습니다. 풀 오토 에어컨은 터치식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핸들 열선, 공기청정 모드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양쪽 통풍 열선 시트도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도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누르면 이렇게 에코 모드, 스포츠 모드, 스마트 모드, 컴포트 모드까지 각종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하실 수 있고요. 또 계기판까지 같이 바뀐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센서 버튼과 around view 버튼도 있고요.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도 있습니다. USB 단자와 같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휴대폰을 올려놓기만 해도 자동으로 충전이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 왼쪽은 버튼식 기어 노브이고요. 브레이크를 밟고 버튼을 누르기만 해도 기어가 변동이 되고요. 처음에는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계속 사용을 하다 보면 더 편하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그 아래쪽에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와 오토 홀드 버튼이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정차했을 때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이 움직이지 않고요. 신호 대기하는 시간만큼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앞좌석 수납 공간도 있고요. 수납 공간도 넓어서 은근히 활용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 시트 컨디션은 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Ambient light 잘 나오고 있습니다. 색상 밝기 모두 조절 가능하고요. 야간에 봤을 때 훨씬 더 이쁜 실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상단 대시보드 컨디션도 먼지 하나 묻어있지 않을 정도로 깔끔하고요. 필러 쪽에도 흡연 자국 하나 보이지 않는 비흡연 차량입니다. 위쪽 라이트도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그럼 뒷좌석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시트 컨디션도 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깔끔하고요. 뒷좌석은 사용을 거의 안 하신 것 같습니다. 바닥에도 모두 매트를 깔아놔서 한층 더 깔끔하게 보이고 있고요. 곳곳에 그랜저 로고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쪽에는 뒤쪽에도 알루미늄 몰딩으로 되어 있고요. 열선 시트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뒷좌석도 탑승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자리 공간도 굉장히 여유롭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제네시스 G80보다 뒷자리가 넓은 것 같습니다. 앞쪽에는 에어컨 있고요. 뒷좌석도 수납 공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 시트 컨디션도 주름 하나 보이지 않는 새 시트 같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요. 전체적으로 양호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키로수가 워낙 짧아서 차 하자에 대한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가격까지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습니다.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뒤쪽 후미등도 스크래치 없이 깔끔하고요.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입니다. 현대마크 위쪽, 이쪽 버튼을 눌러서 이용하실 수 있고요. 골프백 두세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넓은 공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안쪽에는 모빌리티 키트도 있고요. 그 안쪽에 물자국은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침수차 시 100% 법적 환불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침수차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트렁크 닫히는 것도 꼭 확인하셔야겠죠. 트렁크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럼 타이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트레드 한 70% 넉넉하게 남아있고요. 휠 18인치 휠입니다. 휠 스크래치 하나 없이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를 잘하고 타셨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도 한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를 교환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고요. 휠 스크래치 없이 관리 정말 잘하고 타셨습니다. 차량은 모두 여기까지 살펴봤고요. 그럼 리프트 띄워서 하부에도 누유가 있는지 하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여기까지 살펴봤습니다. 하부까지 깔끔한 컨디션 보여드렸고요. 전자계기판과 around view, smart sense 옵션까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22년식 르블랑 등급의 차량입니다. 현재 동급 시세는 2700에서 800까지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오늘도 가성비 좋은 가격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제가 준비한 차량의 금액은 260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신차 보증까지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차 하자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차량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거래, 할부거래, 대차거래도 가능하시니까요. 고민 없이 상단의 번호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